안녕하세요. 이번 클래스는 내 땅 임야 산지를 보유하거나 보유할 분들을 위해 땅의 가치를 셀프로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땅의 가치는 1단계로 공법과 개발 가치 등 서류로 먼저 검토 후에 2단계로 현장 답사로 현장 확인을 하는 것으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이번 시간에 알려드릴 내용은 1단계에 해당하는 내용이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 분석해 보시면 임야의 가치와 시세가 판단될 것입니다. 총 4가지를 순서대로 파악하셔야 더 정확한 땅의 가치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공법적 규제사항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용도지역과 용도지구, 용도구역, 산지관리법상 산지의 종류를 먼저 파악을 해야 합니다. 먼저 용도지역과 용도지구, 용도지역의 개념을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요. 가장 큰 개념인 용도지역은 모든 토지에 적용이 되고 토지의 경제적 효율적 이용과 공공복리 정진을 도모하기 위해서 지정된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시지역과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보전지역으로 대표되고요. 용도구역 같은 경우에는 시가지의 무질서한 확산 방지 및 계획적 토지 이용을 도모하기 위해서 제한을 하는 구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용도구역은 제한을 하는 구역이 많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대표적으로 개발제한구역, 그린벨트와 시가화 조정구역, 수산자원을 보호하기 위한 구역, 이런 것들로 용도를 제한하는 지역이 바로 용도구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용도지구의 경우에는 용도지역의 기능을 정진시키기 위해서 지정을 하며 용도지역 위에 중첩해서 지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용도지역보다 작은 규모로 지정이 되는데요. 대표적인 용도지구는 경관지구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 고도지구, 이런 것들이 용도지구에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는 임야와 산지를 주로 볼 거기 때문에 오늘은 용도지역 중에서 관리지역을 중점적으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지관리법상 산지의 종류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보존해야 될 보전산지와 개발이 가능한 준보전산지가 있는데요. 자, 산지는 보전산지와 준보전산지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다시 보전산지는 임업용 산지와 공익용 산지로 나눠지는데요. 임업용 산지 같은 경우에는 산림자원 조성과 임업 생산 기능 증진에 필요한 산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한적인 경우에 한해서만 개발이 가능한 산지인데요. 임업용 산지를 개발하기 위해서는 농업인이나 임업인의 자격을 갖추시면 임업용 산지를 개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관광농원의 경우가 임업용 산지를 개발한 사례가 되겠습니다.
반면 공익용 산지 같은 경우에는 공익 기능에 필요한 산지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휴양림이나 사찰림이나 공원구역, 문화재 보호구역 등 우리가 보호해야 될 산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익용 산지 같은 경우에는 개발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어떠한 경우에도 매입을 하셔서는 안 되는 공익에 필요한 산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봐야 될 산지는 바로 준보전 산지인데요. 준보전 산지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산지 전용에 대한 행위 제한을 비교적 적게 받아서 주택이나 공장 등의 개발 용도로 이용이 가능한 산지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준보전 산지에 주목을 해야 합니다. 위에 두 가지를 이해하셨다면 토지이음 사이트를 통해서 이 두 가지를 실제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임의의 소재지를 제가 검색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지목이 이렇게 표시가 되고요. 지목은 임야라고 표시가 되어 있고 면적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개별 공시지가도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지역, 지구 등 지정 여부가 나오는데 용도지역 말씀드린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계획관리지역과 농림지역이 혼재되어 있는 토지라고 나오고요. 다른 법령정에 따른 지역, 지구 등을 보시면 여기 산지관리법상 준보전 산지도 있고요. 그리고 임업용 산지, 보전산지라고 해서 또 이렇게 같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 임야를 토지 이음을 통해서 토지이용 계획 확인원을 열람을 해 보시면 현재 이 임야가 되겠고요. 농림지역도 포함이 되어 있지만 이렇게 준보전 산지, 보전관리지역도 같이 혼재되어 있는 이런 산지들이 흔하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 산지는 용도지역상은 계획관리지역의 농림지역이고 산지관리법상은 임업용 산지와 준보전산지가 혼재되어 있는 산지라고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가장 주목해야 될 토지는 용도지역이 자연녹지지역이나 계획관리지역이고 준보전 산지일 경우 가치가 가장 높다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임야의 경사도를 체크해야 합니다. 임야의 경사도는 개발이 가능한지 개발이 불가능한지를 판단하는 첫 번째 기준입니다. 임야의 경사도는 법정 평균 경사도가 25도 이상이면 개발이 불가능합니다. 육안으로 확인이 어렵기 때문에 경사도를 알아보려면 먼저 임야 소재지 자치법규 시스템에 접속하셔서 지방자치조례의 각 지자체별로 법정 평균 경사도 내에서 다시 조례로 규정을 강화한 경사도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인터넷 검색창에 자치법규 정보 시스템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법규를 찾아보는 검색란이 보입니다. 이쪽을 통해서 내가 찾고자 하는 해당 지자체의 도시계획 조례를 검색을 해 보시면 되는데요. 보통 개발행위 허가의 기준은 제20조를 기준으로 해서 지자체에서 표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검색창에서 내가 만약에 용인시 처인구의 산지 경사도 개발 기준을 알고 싶다라고 하시면 자치정보 시스템에 용인시 처인구 도시계획 조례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 화면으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20조 개발행위 허가의 기준을 보시면 평균 경사도가 표시가 되어 있는 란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평균 경사도의 경우 처인구 지역은 20도 이하인 토지, 기흥구 지역은 17.5도 이하인 토지, 수지구 지역도 17.5도 이하인 토지로 할 것이라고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네요. 그래서 제20조 개발행위 허가의 기준을 내가 알고자 하는 토지가 소재한 지자체의 개발행위 허가 기준으로 들어오시면 평균 경사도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2번 항목이 없는 지자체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법정 최고 한도인 25도까지 개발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경사도를 확인하셨다면 임업정보 다 드림과 국토환경성 평가지도로 해당 임야의 경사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임업정보 다 드림에 들어가셔서 회원 가입을 하시고요. 그리고 필지별 산림정보 서비스로 바로 들어가기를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주요 정보도 표시가 되고요. 그리고 상세 정보도 보실 수 있고 이 임야에서 발생하는 탄소 흡수량까지 계산을 다 해 놓았습니다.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은 지형 정보에서 표고와 방위, 경사도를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요. 지도로서 해서 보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분석해서 보실 수 있기 때문에 훨씬 편리하게 이 토지에 대해서 여러 가지 내용들을 살펴볼 수 있는 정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임업정보 다 드림 사이트를 통해서 이 임야, 산지의 여러 가지 주요 정보와 상세 정보, 탄소 흡수량, 경사도 등을 보실 수 있고요. 자세하게 보시면은 여기에 내용들이 많이 나오니까 한번 들어가셔서 보시길 바랍니다. 조금 더 상세히 경사도를 보시고 싶으면 국토환경성 평가 지도로 해서 경사도를 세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 국토환경성 평가 지도로 들어가셔서 평가 등급 확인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경사도 고도 분석을 클릭을 하셔서 지적 분석을 클릭하시고요. 해당 지번을 검색하시면 지금 이 화면이 표시가 됩니다.
그러면 해당 필지에 대해서 경사도가 표시가 되고요. 그리고 경사도 지적 분석 결과까지 이렇게 산출이 되는데, 구체적인 수치로 해서 경사도가 몇 도 이하이고 그리고 구성비, 면적까지 산출이 되어서 나옵니다. 지금 보실 산지가 바로 이 산지가 되겠는데요. 색깔이 진하게 표시가 되어 있는 이쪽 부분이 지금 경사도가 좀 높은 지역이고 이쪽도 조금 높은 지역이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낮은 쪽이 이쪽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쪽도 가장자리를 통해서 이쪽이 상당히 경사도가 낮다는 것을 색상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이렇게 밑에 색상별로 해서 5도 이하부터 해서 30도 이상까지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이 임야의 면적에서 5도 이하부터 해서 30도 이상에 해당되는 경사도의 면적들이 다 표시가 되고요. 그리고 구성비까지 표시가 이렇게 됩니다. 이 임야의 경사도를 한번 보면요. 앞쪽에 말씀드렸던 용인시 처인구의 평균 경사도가 20도까지 개발이 가능했기 때문에 현재 여기 20도까지, 이까지가 개발이 가능한 임야의 면적이 되겠습니다. 약 55% 정도가 경사도를 판단을 해서 개발 가능한 면적이 약 55% 정도 되는 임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55%는 바로 이쪽 부분에 있는 이쪽 부분과 이렇게 색깔이 지금 옅은 쪽, 자, 이쪽을 포함을 해서 전체 면적 100% 중에서 약 55% 정도 되는 거고요. 나머지 빨간색, 좀 진한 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이 약 45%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경사도를 확인을 하셨다면 이 경사도를 빼고 개발 가능한 면적을 대략 산출해 보시면 어느 정도 개발할 수 있는 면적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경사도로 개발 가능 면적을 확인한 후에 더 세부적으로 산지관리법상 개발 가능 면적을 확인하는 절차입니다. 제가 첫 번째 공법상 규제에서 산지관리법상 개발할 수 있는 산지와 개발이 불가능한 산지를 말씀드렸는데, 구체적으로 임야의 개발 가능 면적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산지정보 시스템을 통해 개발 가능 면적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검색창에서 산림청 산지정보조회 시스템을 검색을 하시고 산지정보조회를 통해서 해당 필지에 대한 지번을 입력을 하시면 오른쪽에 있는 이 화면이 표시가 됩니다. 이 필지는 조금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바로 그 필지인데요. 이쪽 부분이 색깔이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약간 옅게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부분도 이렇게 색상이 옅은 연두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좀 전에 보신 토지가 경사도가 이쪽이 상당히 높은 쪽으로 흐르고 있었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보니까 색상이 틀립니다. 이렇게 산지 정보 시스템을 통해서 검색을 하시면 임업용 산지와 공익용 산지 그리고 준보전 산지가 색상별로 해서 이렇게 표시가 되고요. 산지 구분 현황에 보시면 보전 산지의 면적과 준보전 산지의 면적이 바로 이렇게 표시가 수치상으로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현재 보시는 임야의 보전산지 면적 중에서 임업용 산지의 면적은 이렇게 기재가 수치상으로 표시가 되고요. 개발할 수 있는 면적인 준보전산지의 면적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면적과 그리고 좀 전에 보신 경사도에서 개발할 수 있는 면적 등을 보시면 대략 이 임야, 이 토지가 어느 정도의 개발이 가능한 면적인지, 어느 면을 개발을 할 수 있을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도로입니다. 도로법에서 도로는 폭 4m 이상이며 도로에 접하는 면이 2m 이상 되어야 개발행위 허가가 납니다. 그리고 도로법에 의한 도로의 분류에 여러 가지 도로가 나오는데요. 여기 보시면 고속국도, 일반국도, 지방도, 시도, 군도, 구도라고 나오는데 우리가 건축법상 도로와는 차이가 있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건축법상 도로를 구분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지도상으로 볼 때 이 토지에 도로가 있는지를 보시고 도로가 있다면 건축법상 도로로 지정공고 요건을 갖추고 있는지 반드시 확인을 해야 합니다. 임야의 경우는 대부분 지적도상 도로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현황상 도로가 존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이 현황상 도로를 활용할 수 있는지 여부를 판단해야 합니다. 판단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지자체 도로과에 도로관리대장이 있으니까 확인해서 그 도로가 등록된 도로인지 현황 도로인지 아니면 사도인지 체크를 해 봐야 합니다. 여기서 조심해야 할 점은 지목이 도로인 경우에도 공도인지 사도인지 건축법상 도로인지 도로관리대장을 통해서 꼭 확인해 보셔야 된다는 점 주의하시고요. 도로가 없는 맹지인 경우 인접 토지를 이용하여 도로 개설을 할 수 있는지 이때 토지 사용 문제와 지료 문제도 고려를 하셔야 합니다. 도로의 종류는 상당히 많은데요. 이런 종류의 도로가 있고요. 도로법에 의한 도로에는 이런 도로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농어촌 정비 도로법에 의해서 면도와 리도, 농도가 있고요. 산림자원 조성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르면은 임도가 있습니다. 간선임도, 지선임도, 산불방지임도, 작업임도 이렇게 네 가지가 존재를 하고요. 임야의 경우에는 때에 따라서 임도를 통해 개발행위 허가도 가능하니까 지자체 산림과와 도로과의 허가 여부를 반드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개발행위 허가와 건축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도로의 종류는 바로 건축법상 도로의 종류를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국토계획법상 도로법, 사도법, 기타 관계 법령에 의해 신설 또는 변경에 관해 고시된 도로가 바로 건축법에 의한 도로의 종류인데요. 이렇게 네 가지 확인 작업을 다 마치고 나면 이제는 시세 확인을 할 차례입니다. 땅은 바로 인접해 있어도 위치, 형상, 크기, 도로 사정, 경사도, 공법상 규제 등 수많은 요인에 의해 가격이 차이가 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옆에 땅이 얼마에 팔렸으니 내 땅도 이 정도 하겠지, 이런 공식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위에 네 가지를 명확히 아셔야만 인근 거래 사례를 보고 시세를 가늠할 수 있는 것입니다. 땅의 시세를 가장 잘 알 수 있는 방법은 감정평가 방식 중 비교 방식인데, 시장성의 원리에 기초한 거래 사례 비교법 및 공시지가 기준법입니다. 거래 사례 비교법은 인근 거래 사례를 비교해서 사정보정, 시점 수정, 가치 비교를 하는 방법이고, 공시지가 기준법은 비교 표준지와 해당 토지를 비교하는 방식입니다. 이러한 평가는 경매에서 많이 쓰이는데 해당 토지 인근에 경매 사례가 있다면 가장 확실한 시세 확인이 가능합니다. 만약 없다면 다음 두 가지를 순서대로 해봅니다. 첫 번째는 토지 실거래 사이트를 통한 인근 거래 사례를 확인합니다. 국토부 실거래가 조회나 밸류맵, 땅야, 디스코 등의 사이트를 통해서 해당 토지 인근의 동일 용도 지역과 비슷한 면적의 토지와 비교를 해서 가장 최근의 거래 사례와 비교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내가 보고 있는 토지가 이 토지라고 한다면은 가장 최근에 거래된 같은 지목의 비슷한 면적의 토지를 인근의 거래 사례로 해서 비교를 해 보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2021년 6월 달에 거래가 된 사례가 있습니다. 이 거래 사례와 바로 이 토지와 비교를 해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면 두 번째로 검색창에 해당 토지 소재지 주변에 매매로 나와 있는 물건을 검색해서 현재 매물의 호가를 알아봅니다. 검색창에 이쪽 주변의 토지 매매를 검색을 하셔서 나오는 이 매물들의 같은 지목의 매물 종류를 검색을 하시면은 면적과 금액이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렇다면 앞번에 보신 실제로 거래된 금액과 현재 나와 있는 이 매물의 호가를 비교를 해 보시고 이전에 말씀드렸던 네 가지의 토지 가치를 볼 수 있는 분석을 한 후 이렇게 비교를 해 보신다면은 합리적으로 이 땅의 가격 그리고 시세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 두 작업을 한 후 임야의 가치 평가를 해본 결과와 연계해서 내 땅의 가치를 산출해 보면 어느 정도 시세가 되는지 판단이 될 겁니다.
이 동영상 하나의 땅의 가치평가를 다 담기에는 제약이 있습니다. 하지만 기본 방법부터 하나씩 공부하고 익힌다면 점점 더 발전해가는 자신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토지의 기본 개념과 토지개발의 과정, 개발행위 허가, 각종 비용금, 부담금 등 공부하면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은 또 다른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하나씩 기본기를 쌓아야 부동산 고수가 된다는 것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